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광산구 대산동입니다. 오늘은 광산구 대산동에 있는 임야 두 필지를 소개해드리겠는데요. 면적은 1170평, 하나는 2910평짜리입니다. 경사는 아주 완만하고요. 개발이 가능한 도로가 저편 1170평짜리가 있고요. 저 보이는 임야가 2910평짜리 임도, 현행 도로가 있는 임야입니다. 먼저 1170평짜리 보시는데요. 앞으로 콘크리트 포장도로 폭 3m짜리 포장도가 접해 있고요. 양옆으로는 논들입니다. 본 임야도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앞으로는 양경훈련장, 그 다음에 요양병원, 오른쪽이 경찰청 훈련장이고요. 저 멀리는 빛그린 산단에서 나주아시가는 사천도로입니다. 사천도로에서 약 500m 도로면 해당 임야들이 있는데요. 현 임야는 경사가 완만하고 잡목이나 약간의 소나무숲이 있는 그런 임야들입니다. 또 뒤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요. 저기는 우치마을에서 넘어오는 임도, 콘크리트 포장, 그 다음 일부는 포장되어 있는 폭 3m 이상 되는 임도입니다. 대형차들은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고요. 도로는 길이는 약 1km 정도. 뒤쪽에 보시면 지금 개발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본 토지는 개발 현장에서 뒤쪽 편으로 빠져있는 임야 두 필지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1910평짜리고요. 일부는 잡목, 일부는 소나무 숲으로 되어 있는 2910평짜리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주변에는 민가는 없고요. 농막, 하우스가 한 채 있습니다. 본 2910평짜리는 임도, 콘크리트 포장도로 3m 접해 있는 묘지용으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임야고요. 1170평짜리는 콘크리트 포장도로 폭 3m짜리가 바로 접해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 양경훈련장, 요양병원, 경찰청 훈련소, 그 다음에 빛그린 산단에서 나주 아저씨가는 사천도로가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 다시 한번 이쪽을 보시는데요. 저 산이 병풍산입니다. 병풍산 등을 타고 내려오는 임도가 있는데요. 그 임도를 타고 내려오시면 해당 임야 두 필지가 있습니다. 가격도 20만원대로 아주 적당한 그런 가격이고요. 본 필지는 조그만 계곡을 사이에 두고 양옆으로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
1170평짜리 옆으로는 계단식 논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개발하고 있는 대형 평수의 임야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용막 비닐하우스는 농사용이고요. 그 왼쪽 편에 2910평, 그 아래쪽 벽에 1170평이 있습니다. 1170평짜리는 아주 경사가 완만한 구릉지 형태고요. 도로는 입구까지 접해 있고 옆으로는 현행도로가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민가는 앞쪽으로 상당히 거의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고요. 앞으로는 요양병원하고 경찰서 훈련소, 그 다음에 빛그린 산단 아주아 시간에 4천 도로가 있습니다. 이곳이 2910평짜리고요. 일부는 잡목, 일부는 소나무로 되어 있는 경사 좋은 묘지형 2910평짜리 임야입니다. 빛그린 산단에서는 약 4km, 그 다음에 송정리에서는 약 16km, 본촌동에서는 약 30분 거리에 있는 접근성 좋은 임야 두 필지입니다. 개발이 가능한 준보전산지, 그 다음에 생산관리, 보존관리 용도로 있기 때문에요. 개발은 가능한 그런 임야 두 필지입니다. 임야도도 잡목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개발은 쉽게 될 거라 이렇게 판단됩니다. 경사도 거의 없고요. 암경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 보실게요. 1170평짜리입니다. 오른쪽으로 현행 도로가 있고 이것이 2910평짜리입니다. 경사는 그렇게 없는 그런 형태고요. 병풍산 뒤쪽 산에서 내려오는 임도인데요. 임도 경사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그런 형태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대산동 임야 두 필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